제가 정말 실망했던 거는 뭐냐면 문재인 정부가 제일 잘못했던 거 하나는 코로나로 인해서 완전히 민생이 파탄 났잖아요.
예.
예.
자영업자들 너무나 어렵고 재난지원금, 정부가 재정을 풀어서 살려냈어야지 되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예.
코로나가 발생하고 일 년 육 개월 동안 우리 정부가 재정 지출을 얼마나 인색하게 했는지 지디피의 사 점 삼 퍼센트밖에 안 썼어요.
예.
미국이 이십 몇 퍼센트를 썼어요. 한국이 거의 꼴찌 수준이죠. 코리아가 왼쪽 끝에서 네 번째에 있습니다. 저 나라들은 왜 적게 지출했냐면 사회복지가 원래 잘 돼 있는 나라예요.
잘 돼 있으니까.
중국이라든지 동남아시아 국가들보다 훨씬 더 인색하게 저희가 지출을 한 거예요. 어려울 때 거의 전쟁의 와중이었잖아요. 한국의 코로나 재정 대응 규모가 지디피의 사 점 오 퍼센트였어요.
오 퍼센트.
근데 선진국 평균이 십칠 점 삼 퍼센트였어요.
십칠 점 삼. 예, 맞아요.
다 보면 십 몇 퍼센트씩 다 썼어요. 그 어려운 시국에 버틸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야 돼요. 재난지원금을 반대를 하고 오히려 선별 지원을 한다, 뭐 한다. 그래서 경기도에서 먼저 지급하니까 부랴부랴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반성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저희가 정권 뺏긴 겁니다. 세계 거의 팔 위권 선진국까지 갔잖아요. 문재인 정부에서.
예.
그런 나라에서 저렇게 인색하게 지원해서 지금도 그 가계부채들이 지금도 쌓여 있어요. 그때에 그렇게 도와줬으면 저렇게까지 어렵지 않으세요. 국민들이 낸 세금입니다. 관료들의 돈이 아니에요.
아, 그렇죠. 저, 예.
국민들이 세금으로 거둔 국가의 돈이면 국가는 어려울 때 국민들을 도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 임무를 방기한 거죠. 서민들의 삶이 제가 보기에 너무 팍팍하고 어려운 것 같아요. 서민들의 살림을 좀 챙기는 일을 좀 하고 싶어요. 가계부채 문제 너무 심각하고요. 제가 이제 기자 출신이니까 대부분 아유 저 친구는 뭐 들어가면 뭐 문체위나 이런 거 하고 싶어 하겠네. 저는 오히려 재경위를 하고 싶습니다.
네.
국가 재정을 통해서 서민들의 삶을 개선하는 문제들, 이런 문제들을 제일 먼저 하고 싶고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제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경기도에 가면서 공무원을 시작하면서 코로나가 그 직후에 바로 터졌어요. 자영업자들 뭐 진짜 가게가 거의 문을 닫을 상황, 그런 어려운 상황이 닥쳤는데 국가가 그거에 대해서 재정 지원하는 게 저는 너무 인색했다라고. 경기도가 먼저 재난지원금을 지급을 했잖아요.
네.
이때부터 사실은 가계부채 문제가 누적이 된 거거든요. 음. 제가 보기엔 그래요. 음. 재정 건전성이라는 문제를 국가부채 비율 오십 퍼센트대 뭐 이거 유지하라라는 법도 없고 그렇게 하지 않는 국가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일본 같은 경우 이백 퍼센트가 넘잖아요. 효율적인 큰 정부를 하면 음. 되는 거죠. 대선 캠프 때 경제정책을 총괄한 하준경 교수가 동아일보 필진이었는데 제가 그분을 발탁해서 동아일보에 글을 쓰게 했는데 그분의 주장은 뭐냐면 경제가 활성화되면 국가 빚의 규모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총파이가 경제가 커지면 국가빚이 조금 커져도 큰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국가부채의 어떤 규모라든지 퍼센트 이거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그 이론을 제시하는데 제가 너무 글에 공감이 갔어요. 서민들의 어려운 삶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 중에 하나, 물론 개인한테 책임을 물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국가가 해야 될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세금이라고 하는 거 결국 국민 주머니에서 나간 거잖아요. 서민도 살리는 데 써야 되는 일들, 이런 일들을 국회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하고 싶습니다.
코로나는 우리의 삶을 통째로 바꿨습니다. 서민은 생존의 위기에 놓였고 교육 격차는 어느 때보다도 커졌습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은 산업 전환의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노동의 근본 개념이 바뀌고 있습니다. 지방 소멸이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국가는 나에게 그동안 어떤 존재였는지 묻고 싶습니다. 위기의 순간 정부는 약자를 보호해야 했지만 어려움은 더욱 커졌습니다. 생존을 걱정하는 서민에게 국가 재정은 따뜻한 손길을 내밀지 못했습니다. 정치가 시대의 요구에 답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기의 시대에 국가 재정을 통해 약자의 삶을 보듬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국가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결국은 서민을 잘 살게 하는 문제들이잖아요.
네.
국민이 낸 세금을 가지고 약자를 보듬는 역할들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